안녕하세요. 제가 읽을 책 제목은 숫자 없는 아파트이고 쪽수는 140쪽입니다. 분마 초는 1분 19초이고 이 책의 내용은 사람들이 5, 0, 2, 3, 8 이렇게 우리 아파트 동호수와 층과 라인 수를 알려주는 그런 숫자가 관심을 안 가져주고 막 그냥 아무거나 누르자 이제 다 외웠으니까 자기 집 쪽은 자기 집 번호는 그러자 숫자에 관심이 없어지자 숫자들은 계획을 짜서 다 나갔는데 그 다음날 가려고 보니까 1층에 사는 어떤 아이 엄마는 1층에만 사니까 엘리베이터를 잘 안 타서 10층, 15층인가 그때 14층인가 그때 지훈의 집을 찾아갈 때 엘리베이터를 안 타니까 14층인가 아니 13층이었고 다시 올라오니까 지훈의 집도 동호수가 없으니까 못 찾겠고, 그리고 어떤 엄마는 숫자들이 다 없어지니까 깜짝 놀라고, 그 소미 엄마는 이 숫자들이 없어진 걸 딱 눈치채고 회의를 한 다음에, 근데 그 다음에 아이들이 왔는데 학교에서 아이들이 돌아왔는데 아이 숫자가 없어진 걸 보고 했는데 자기 아빠가 오기 전에까지는 이걸 다 해결해야 한다고 하는데, 그래서 숫자를 쓰라고 소미가 말했는데 숫자를 써보니까 B1층부터 쓰려고 했는데 B는 써지지만 1이 안 써지는 거예요. 아무리 누가 더 써봐도, 아이들이 써봐도 어른들이 써봐도 다른 엄마가 써봐도 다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아이들은 어쩔 수 없지. 근데 지훈애는 아빠가 관리사무소 이런 데를 해서 일찍 들어오는데 나머지 아빠들은 늦게 들어오는 거예요. 새벽 1시, 2시 그때까지 안 자고 버틸 수가 없어서 어쩔 수 없이 버틴 것 같은데, 갑자기 누가 좋은 생각 냈는데 소민가 그랬는데 그 꽃 이름이 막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. 백화꽃, 튤립 이런 거 있잖아요. 이거 이렇게 동호수를 튤립, 막 튤립동이면 튤립동, 백합동이면 백합동, 층수는 자기 층에 원하는 그 무늬를, 꽃무늬를 그려놓으면 되게 이렇게 문제를 해결했습니다. 그리고 장애를, 우리가 평소엔 장애인 많이 못 보지만 세상 속에 장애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아예 없진 않지만 그렇게 많지도 않은데, 장애인이라고 친구들이 뭐라고 하거나 그렇다고 그러면 안 되는데, 누구는 비장애인이 아니잖아 막 그러면서 놀리고 그랬는데 신발을 바라보며 울었는데 어떤 아이 울었습니다. 1분 됐어. 이 소감은 이렇게 숫자가 얼마나 관심이 없었으면 이렇게 사라졌을까 생각을 해보니까, 아, 우리가 모든 친구, 모든 물건, 가족, 달력, 조그마한 그 구슬 하나에도 관심을 줘야 한다는 그런 생각이 들고, 아, 안 쓴다고 버리거나 그러면 편하긴 편하겠지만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는데 바로 버리면 좀 물건이 아깝기도 하고 쓸 수 있는 물건인데 갖다 버리는 건 안 좋으니까 친구들과 물건 주고받든가 그 아나바다를 해서 친구 그 뭐지, 가짜 돈이나 진짜 돈을 가지고 그 친구들이 그 필요 없는 물건을 사가면 우리는 그 쓸모없는 물건이 사라지고 친구들은 필요했던 물건이 사지 않고도 생겨난 거랑 마찬가지여서 이렇게 관심을 안 두거나 그러면 안 되겠고, 이렇게 방금처럼 필요 없는 물건 친구들과 나눴으면 되는 생각을 이 책을 읽으면서 하게 되었어요. 1분 됐어? 끝입니다.